부부관계, 건강 효과 다들 아시죠? 그런데 스웨덴과 미국 연구진들이 밝혀낸 놀라운 사실, 부부관계와 똑같은 호르몬 분비 효과를 내는 활동들을 발견했어요. 첫째, 함께 노래할 때 혼자 노래할 때보다 심박수가 하나로 뛰고 행복 호르몬이 3배 더 나와요. 도파민은 9% 더 증가해요. 둘째, 1분만 크게 웃어보세요. 엔도르핀이 초콜릿 200개 먹은 것만큼 분비되고 면역력도 40% 높아져요. 개그 프로그램이나 유튜브 웃긴 영상을 보시거나 친구들과 옛날 이야기하며 웃으셔도 됩니다. 셋째, 가족이나 친구, 손주와의 포옹. 20초만 포옹해도 혈압이 15 내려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은 23% 떨어집니다. 주변에 사람이 없으시면 반려동물을 안아주시거나 따뜻한 목욕도 비슷한 효과가 있어요. 넷째, 친구와 함께 울면 옥시토신이 혼자 울 때보다 47% 더 나와요. 스트레스는 64% 감소, 자연 진통제까지 분비됩니다. 옛말에 남자는 3번만 운다고 하지만 과학은 다르게 말합니다. 울음은 뇌와 몸이 치유되는 회복의 시작입니다. 종교 활동이나 기도 모임에 참여해보세요. 혼자 계셔도 충분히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전해주세요.